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진리의 말씀을 사모하는 모든 분들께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둘러싼 세상의 소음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을지, 그리고 우리 영혼을 갉아먹는 절망의 속삭임을 어떻게 거부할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묵상의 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마가복음 다섯 장에 기록된 회당장 야이로의 이야기에서 시작됩니다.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고 있다는 절박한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 달려온 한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집으로 향하시는 도중 안타깝게도 집에서 온 사람들이 전합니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더 이상 선생님을 괴롭힐 필요가 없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아버지의 심장이 무너져 내리는 순간입니다. 모든 희망이 산산조각나는 그 찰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그 말을 곁에서 들으셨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마가가 사용한 그리스어 원어는 파라쿠사스라는 아주 놀라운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는 단순히 듣다를 넘어서는 세 가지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첫째, 의도치 않게 엿듣다. 즉, 자신에게 하려던 말이 아닌 것을 듣게 되는 상황입니다. 둘째, 듣기를 거부하거나 진실을 무시하다. 셋째, 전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다. 예수님께서는 절망적인 소식을 단지 귀로 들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그 소식의 진실성을 무시하고 그 절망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기로 선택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사실이 선포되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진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마치 우리 스마트폰에 전화가 걸려올 때와 같습니다. 화면에는 두 개의 버튼이 뜹니다. 수락과 거절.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 마음에 전화를 겁니다. 넌 실패자야. 이제 모든 게 끝났어. 아무도 널 사랑하지 않아 와 같은 절망의 메시지를 보내옵니다. 하루에 다섯 번쯤이냐고요? 아니요. 어쩌면 일 초에 다섯 번도 더 넘게 우리 마음의 벨을 울려댑니다. 그때 우리에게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그 전화를 받아 절망의 목소리를 들으며 고통스러워할 것인가, 아니면 단호하게 거절 버튼을 누를 것인가. 이것이 바로 파라쿠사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신성한 거절의 기술입니다. 내가 한 말 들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말하는 소리 분명히 들었다. 하지만 나는 그 메시지가 나에게 도착했다는 이유만으로 그것을 수락할 필요가 없음을 선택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사탄을 향해 선포하십시오. 내가 한 말을 내가 들었다. 하지만 나는 거절한다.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에 누워 죽으라고 속삭이는 내 목소리를 들었지만 나는 거절한다. 이것은 나의 신성한 거절이다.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을 믿는 믿음이 바로 이 거절의 힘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 소식을 듣지 못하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소식에 반응하지 않으셨을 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재정적으로 어렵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그 사실이 우리 자신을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길을 향해 믿음으로 나아가는 데에 온 힘을 쏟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임을 압니다. 가야 할 길이 멀고 때로는 이기적인 모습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강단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이유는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제 영 안에 살아계시기에 나의 부족함으로 나를 정의하려는 모든 시도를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듯했습니다. 지금은 통화할 수 없어. 내 말 들리지만 난 지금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해야 해. 그렇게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셨을 때 예수님은 곡을 하고 피리를 불며 소란을 피우던 모든 사람을 방에서 내보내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만약 그 방이 절망과 불신의 소음으로 가득 차 있었다면 죽은 소녀가 어떻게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는 생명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겠습니까? 지금 당신은 어떤 방에 있습니까? 어떤 절망적인 보고서를 마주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최악의 상황을 향해 걸어가면서도 어떻게 당신의 상황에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가장 강력한 믿음은 바로 이것일지 모릅니다. 최악의 일이 이미 일어났거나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것. 대부분의 경우 사탄은 우리를 직접 공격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그저 최악의 상황을 암시하며 위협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믿음을 흔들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이 말씀 속에는 야이로가 믿음을 멈추었다는 암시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단지 인생의 풍파 속에서 두려움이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더 쉬워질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오히려 계단을 오르는 것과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모두 나이가 들수록 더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 맡겨야 하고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야 하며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자신의 연약한 부분까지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야이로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위대한 선생님이자 치유자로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죽음을 이기시는 분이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것이 가능한지조차 모르는 상태에서 단지 희망 하나만을 붙들고 나아갔습니다. 때로 믿음이란 그런 것입니다. 심장이 부서지는 고통 속에서도 무거운 한 발 한 발을 내딛는 것. 성경 어디에도 야이로가 주여, 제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하는 구절은 없습니다. 그는 단지 계속해서 걸어갔을 뿐입니다. 여기가 제 집입니다. 여기가 제 딸의 방입니다. 당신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오. 믿음이 이토록 단순할 수 있을까요? 네, 당신을 포기하라고 말하는 세상의 모든 소리를 방 밖으로 내쫓을 때 믿음은 그렇게 단순해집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믿기만 하라는 한 번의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원어의 의미는 계속해서 믿으라입니다. 이것은 지속적인 믿음을 요구합니다. 즉, 당신을 예수님의 발 앞에 나아오게 했던 바로 그 첫 믿음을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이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지켜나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실 이 당신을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 사실은 최종 결론이 아니다 라고 믿는 믿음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은 사실입니다. 일어난 일은 일어난 일이고 현재의 내 모습은 현재의 내 모습입니다. 부정하며 눈을 감고 모든 것이 사라지기를 기도할 수만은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의 영혼에 사실을 더 많이 먹이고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을 더 많이 먹이고 있습니까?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었을 때 뉴스 화면 한켠에 실시간으로 사망자 수를 보여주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그것은 마치 지옥의 구덩이에서 올라온 것처럼 사악한 것이었습니다. 그 숫자를 보고 있는 동안 그것은 우리의 두려움을 키웠을 뿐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때로 세상의 정보와 사실들은 우리의 지성을 강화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킬 뿐입니다. 많은 이들이 제가 뉴스를 보지 않는다고 하면 마치 제가 세상 물정 모르는 무지한 사람인 것처럼 쳐다봅니다. 하지만 온갖 화면과 스트리밍을 통해 끊임없이 두려움을 주입받아 정신이 피폐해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약간은 무지한 편이 낫습니다. 여러분, 사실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그 진리이십니다. 모든 사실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때에도 선지자의 외침을 기억하십시오. 눈을 열어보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사실은 최종 판결이 아닙니다. 우울함이 당신의 새로운 인격이 아닙니다. 이혼이 당신의 묘비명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 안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당신 안에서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것입니다. 최근 한국 사회에서도 조용한 사직이라는 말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직장을 그만두지는 않지만 마음은 이미 떠나 최소한의 일만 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저는 이 현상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나타나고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을 대놓고 부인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달려가 저는 더 이상 당신의 자녀이길 원치 않습니다. 라고 소리치지도 않습니다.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셨습니까? 라며 원망을 쏟아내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조용히 신앙을 그만두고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고 소망을 내려놓습니다. 마치 육신은 가정을 지키고 있지만 감정적으로는 아무도 없는 텅 빈 집처럼 교회에는 출석하지만 마음의 문은 굳게 닫아버린 상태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조용한 사직을 하고 있는 누군가를 위한 것입니다. 야이로가 이제 됐습니다. 뭘 더 애쓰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할 만한 일입니다. 그의 집에서 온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고 모든 사실이 그것을 뒷받침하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비디오 판독이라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미식 축구 경기에서 심판이 판정을 내렸을 때 감독이 그 판정에 의심이 가면 챌린지 깃발을 던질 수 있습니다. 이봐요. 당신이 필드에서 내린 판정은 알겠지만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믿음에 대해서는 조금 압니다. 주님께서 오늘 저에게 깃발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끝났다고 생각했던 것, 희망이 없다고 여겼던 것, 무의미하다고 느꼈던 바로 그 상황을 향해 깃발을 던지라고 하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신다면, 그분이 아직 떠나지 않으셨다면, 그것은 그 어떤 방해나 지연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는데 장애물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제가 믿음의 깃발을 던질 때 심판관이신 하나님께서는 판독실로 들어가십니다. 당신의 기도의 골방으로 들어가 하나님께 다른 각도에서 보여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저는 오늘 심판의 줄무늬 셔츠를 입으신 예수님께서 이 예배의 자리로 걸어 들어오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사탄에게 선포하십니다. 재검토 결과 그들은 이제 뭘 더 애쓰겠는가라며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지만 재검토 결과 필드 위의 판정은 번복되었다. 여러분, 판정은 뒤집혔습니다. 소년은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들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사실이 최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최종입니다. 어서 당신의 기도의 판독실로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의 관점으로 당신의 상황을 다시 보게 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주님, 죄송합니다. 지금은 세상과 대화할 수 없습니다. 저는 지금 판독실에 있습니다. 제 눈으로는 볼 수 없었던 것을 보아야 합니다. 제 지식으로는 알 수 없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단 한마디 말씀은 그 어떤 절망적인 상황도 뒤엎을 수 있습니다. 사실에 하나님보다 더 큰 믿음을 두는 것을 멈추십시오. 세상이 뭐라고 하든 그들에게는 최종 결정권이 없습니다. 그들은 이 생명의 책을 쓰지 않았고 길을 만드시는 분도 아니며 당신을 창조하지도 않았습니다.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에 대한 사용 설명서를 다른 누군가가 쓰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떤 존재가 될 수 있으며 무엇을 가질 수 있고 어디로 갈 수 있는지 그들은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계속해서 믿으십시오. 그 믿음 안에서 모든 판정이 번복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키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주님께서 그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